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원당동에 자리하고 있는 예송다육입니다. 네, 밖에는 비가 와서 빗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날씨는 선선한 어, 초가을 날씨 같은 그런 날을 또 맞이해 봅니다. 아, 오늘은 또 숙제하는 기분으로 여러분에게 어떤 아이들을 보여드려야 할까 고민을 한 끝에 아, 이렇게 또 숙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숙제 검사를 맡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요. 어, 맛있는 점심 드셨나요? 맛있게 식사하시고 차도 한잔 하시고 예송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철화에 대해서 몇 아이 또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새로운 아이 또 새로운 신상 화분, 따끈따끈한 화분, 화분에 식재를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철화는 무궁무진하니 변신하면서 또 이 모습에서 저 모습으로 이렇게 변신의 귀재 같아요. 그래서 철화의 변신은 무죄라는 제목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이 아이는요, 어, 블랙 캐시미어, 블랙 캐시미어 철화인데요. 얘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아주 멋지게 아주 자태도 색감도 쫀쫀하기도 네, 이렇게 멋지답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덥수룩하니 왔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다져지고 굳혀지고 이렇게 예쁜 짓을 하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대품으로 지금 블랙 캐시미어 철화 좀 사이즈 좀 큰 애들은 이백만 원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이 아이가 많이 귀했었는데 요새는 아, 좀 나오기는 해요. 그러나 수형이 예쁜 애들은 그만큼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 이 어, 블랙 캐시미어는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윤기가 반들반들 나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그런가 하면 여기도 이렇게 캐시미어가 얼굴이 어, 철화에서 이쪽 부분은 또 생얼로 풀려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군데군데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런데 한 몸 자연 군생이고요. 그래서 뒤편을 제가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뒷모습은 이렇답니다. 그리고 화분은 수제화분이요. 음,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인데요. 높낮이가 조금 있어요. 여기가 높고 여기가 높고 요 양 귀 쪽으로는 약간 낮은 독특한 요런 화분. 요 앞전 화분 영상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아, 이렇게 화분이 그냥 투박한 것 같아도 식재해 놓으면 멋스러운 저희 집 화분들이랍니다. 아, 이 캐시미어 철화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는요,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키가. 그리고 옆에서 이쪽에서 이쪽까지 볼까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 판으로 이루어져 있고 너무 예쁘죠? 여기가 살짝, 네, 이런 식으로 돼 있긴 하는데, 이런 아이 대품으로 키워 놓으면은 굉장히 멋스럽고, 아, 값어치도 할 것 같습니다. 이 블랙 캐시미어는 실은 예, 칠만 원 해야 하는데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화분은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 육만 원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화분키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블랙 캐시미어는 이십삼 점 오, 네, 그렇게 돼요. 네, 요런 아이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는데 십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블랙 캐시미어 철화였습니다. 네, 빗소리가 굉장히 분위기 있죠. 막 커피가 땡기는 그런 날입니다. 아, 이 아이는 빅레드 철화라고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 보여드렸는데요. 어, 그 아이는 매달에 또 시집을 갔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하, 희끗희끗하니 라인이, 어, 이렇게 있어서, 그리고 하얀 라인도 있지만 빨갛게 라인이 서기도 해요. 그래서 더 오묘한 매력을 풍기는 요런 아이랍니다. 얘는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아, 지금 계절상 약간 빠졌어요. 그러나 찬바람과 함께 바로 새빨갛게 여러분에게 아, 멋진 모습을 보여줄 그럴 아이랍니다. 아, 이 빅레드 철화가 제게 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수형마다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보시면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 앞전 영상에 나가 출연했던 그 화분이죠. 네, 요 아이를 또 이렇게 식재를 해봤더니, 네, 멋진 모습으로 변했죠? 네, 요 화분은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빅레드 철화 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어, 전체 키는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화분의 키 십사 점 오, 그리고 화분의 주둥이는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작가님의 화분이 그냥 평범한 것 같지만 또 아이들을 이렇게 또 보여주는 그런 화분이죠. 네, 빅레드 철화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니 고사홍 철화예요. 네, 이 아이가 요렇게 생겼는데 수형이 앞에가 요렇게 생얼로 나란히 나란히 앉아 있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요렇게 예쁘게 수형이 너무 독특해서 제가 이렇게 식재는 했는데 시집을 아직 못 갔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조금 가격도 절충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가, 어, 미니 고사홍 철화인데요. 사이즈를 좀 보자면 지난번보다는 조금, 조금 네, 알게 모르게 컸습니다. 그래서 분이 딱 안에 들어 앉았었는데 조금 나왔죠? 십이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바닥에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키는 그닥 뭐 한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되겠고요. 아, 이 화분은 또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인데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어, 전체 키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 애가 미니 고사홍 철화. 뒷모습도 예뻐요. 요렇게. 네. 요렇게 생겼답니다. 아, 이 화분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니 고사홍 철화 만 삼천 원, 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두 번째 고사홍, 미니 고사홍 철화인데요. 이 아이는 키가 약간 있죠? 예, 아까 아이보다는 약간 키가 있습니다. 칠 센티미터, 아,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직사각분에 이렇게 식재된 미니 고사홍 철화는, 어, 밖에서 떼약볕 앞에서 단단해지고 또 비도 맞고 그래서 아주 튼실해진 아이라 여러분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이 앞부분은 일부러 화산석을 이렇게 살짝 고였고요. 여기 아가야도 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이런 아이 사이즈를 좀 볼게요. 옆으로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어, 화분의 키는 가로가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키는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직사각분인데요. 요런 화분 굉장히 분위기 있어서 평범한 것 같지만 아, 어떤 아이든 다 소화를 시켜주는 작가님의 화분이랍니다. 직사각분이고요. 군생에도 괜찮고 한쪽으로 목대가 있고 요렇게 흘러내려오는 그런 군생도, 그리고 철화도 잘 어울려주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어, 화분 삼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 미니 고사홍 철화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펜지 철화인데요. 요 아이가 요렇게, 예, 그리고 여기 자구가 있죠. 요 밑에도 아가야가 있어요. 그래서, 어, 곧 나올 것 같습니다. 나와 있는데 지금 화산석에 살짝 가려져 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어, 이렇게 귀엽죠. 요번에 화분이 요런 화분이 나왔었는데, 아, 여러분에게 몇 아이는 또 가고요. 이렇게 제가 식재를 해봤답니다. 요 아이는 펜지철화. 펜지철화가 아, 클수록 예쁘죠. 그리고 아주 매력 있는 그런 아이랍니다. 요런 펜지철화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어, 화분의 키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화분의 옆에 문양까지 주둥이는 십, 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그리고 총 키는요, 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요런 펜지철화 화분이 이만 오천 원에 판매했던 화분이고요. 작가님의 따끈따끈한 신상 화분에 몇 아이를 좀 심어봤어요. 여러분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 펜지철화와 화분과는 삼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화분은, 어, 색감은, 어, 이렇게 카키톤과 요번에 좀 브라운톤 그런 계통의 화분이 좀 섞여서 나왔고요. 이렇게 스카프를 두르고 싹 흘러, 자연스럽게 흘러내린 듯한 그런 문양으로 나온 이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매력이 있고 조금 사이즈가 컸으면 아, 저도 <laughs> 좋았을 텐데 애매해서 가격을 착하게 드리도록 할게요. 오, 소리가 굉장하네요. 이 아이는 가까이 보세요. 얘가 문버스트 철화예요. 문버스트 철화. 선버스트가 아니고 문버스트 철화랍니다. 요 아이는 제가 애기 애기 때부터 키워가지고 이렇게 금줄도 너무 예쁘게, 네, 하나같이 금줄도 너무 예쁘게 잘, 아, 자리 잡아서 탄탄히 커준 그런 아이랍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는 그닥 크진 않아요. 전체가 십육 센티미터고요. 문버스트만은 십일 센티미터, 어, 화분은 네, 같습니다. 그래서 요 문버스트 철화도 어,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화의 변신은 무죄. 이 아이가 바로 에스메랄다 철화인데요. 키는 작고 체구도 작지만 목대는 어린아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 소리가 굉장하죠? 네, 아주 시원합니다. 소리가. 어, 이 에스메랄다 철화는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네, 화분가의 사-, 어, 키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멋스럽게 앞에 생얼을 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철화가 아주 야무지게 엮여 있는 요런, 어, 에스메랄다 철화입니다. 요 철화는요, 얘 자체만도 만 육천 원에 판매를 했던 아이랍니다. 그런데, 어, 화분과 같이 하면 사만 천 원이죠. 그러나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메랄다 철화였습니다. 어떻게 변신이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요 세 아이가 화분이 같지만 색감은 달라요. 요렇게, 요렇게, 네, 요렇게. 그리고 느낌도 다른 아이들이 올라가 있으니까 너무, 네, 통일감도 있지만 색다른 매력이 있죠. 이래서 철화의 변신은 무죄인가 싶습니다. 이 아이들이 어떻게 변해줄지 너무 궁금하답니다. 그러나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밑에 하단도 위에 상단보다는 좀 좁기 때문에 자리 차지도 그렇게 하지 않는 요런 아이. 어, 지금 삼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십만 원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 모두 지금 알아보시면, 어, 오천 원 값어치 충분히 넘습니다. 착하게 드려서 그렇습니다. 어, 이 에스메랄다와 문버스트와 펜지철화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하시는 분에게는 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네, 꽃이 필 때 환상인 아이죠. 그러나 꽃이 없는데 더 환상으로 이렇게 살도 통통하게 이렇게 존재감 있게 목대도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준 아이라 선별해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룬데리 철화는요, 어, 굉장히 다져지고 아주 굳혀졌어요. 그리고 요 앞에 쌩얼이 두 개 있죠? 여기에서만 꽃이 펴요. 요 철화에서는 꽃이 거의 안 핀답니다. 그래서 룬데리 철화가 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멋져요. 지금 계절적으로 푸릇푸릇하죠? 그러나 얘가 또 자주빛으로 물이 든답니다. 그래서 어, 밑에 하단에 화분도 약간 자주빛에 이런 작가님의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요. 어, 이렇게 물들어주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어디 큰, 어, 분재 느낌의 소나무, 아주 아름드리 그런 나무 같죠? 네, 이런 룬데리 철화를 어, 여러분 만 삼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단의 화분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딱 고슴도치 같이 웅크리고 앉아있죠? 이 아이가 바로 캐롤 철화예요. 캐롤 철화는 약간 이렇게 털이, 네, 이런 식으로 있죠. 그, 그런데 만져보면 굉장히 아주 쫀쫀하답니다. 그래서 지금 탄력받아 크고 있는데요. 여기 쌩얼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캐롤 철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여유 있게 양쪽을 얘가 어떻게 변신을 해줄지 너무 기대가 된답니다. 그리고 얘는 빨갛게 물이 들죠, 전체적으로. 그런데 물이 들었던 아이가 살짝 빠졌습니다. 계절적으로. 요런, 어, 캐롤 철화는 작, 작아요. 작은데 작으면 얼마나 작을까요? 네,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데요. 아, 이 아이는 아직까지 이렇게 사이즈 대비 가격대가 있습니다. 근데 이, 그래서 이 아이는 이만 원 해야 되겠고요. 화분은 이만 오천 원, 그럼 사만 오천 원 되겠죠? 그래도 조금 아쉬우니까 사만 삼천 원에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키 옆으로는 십삼 센티미터고요. 키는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어, 캐롤철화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예뻐요. 네, 이렇게 지퍼형으로 굉장히 예쁘게 잘 엮여 있죠. 캐롤 철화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 미인경 철화인데요. 이 아이는 미인경 철화랍니다. 아, 사이사이 하엽을 뗀다고 뗐는데도 조금 그러네. 판이 굉장히 톱질을 해야 될 정도로 판은 아주 딱딱하니 잘 굳혀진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실은 이 화분에 식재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어요. 그랬을 땐 목에 좀 딱 붙었는데 약간 목이 올라와서 지금 딱 적당하니 보기 좋고요. 더 크게 자라도 얘네는 딱 요 모습으로 자라는 게 아니라 구불구불하니 또 자라면서 철화가 그렇잖아요. 아, 또 다른 모습으로 또 다른 모습으로 자꾸 예쁜 모습으로 여러, 여러분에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 이 철화들을 어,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답니다. 이 아이는 미인경 철화고요. 어, 제게 미인경 철화가 좀 이, 많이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도 키우고 있는데 더 예쁜 아이들 또 나오겠죠?
음, 십오 센티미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옆으로. 그리고 미인경 철화는 옆으로 보시면은 십이 센티미터, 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 화분은 유명한 작가님의 화분이에요. 이렇게 생긴 화분이, 네, 이렇게 예쁜 화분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화분의 옆에 엉덩이는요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화분의 키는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어, 이 미인경 철화는 이만 원 되겠고요. 그리고 하단에 화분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해야 되는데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다 하우스 다른 곳에 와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는데 이 아이가 바로 줄리아 철화예요. 줄리아 철화. 줄리아나 핑크 철화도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줄리아 철화이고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요 옆에 아이는 십팔 센티미터. 요렇게 목대는 완전히 목질화가 제대로 됐고요. 아, 요렇게 또 얘는 더 어마무시하니, 네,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는 요 줄리아 핑크, 아니 줄리아 철화는요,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요 아이보다 사이즈 약간 작은 아이가 육만 원씩 해요. 그러나 저는 지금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색감 예쁘죠. 그런데 살밥도 도톰하죠. 목대도 튼실하죠. 네, 예쁘답니다. 요런 아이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줄리아 철화를, 어, 키를 볼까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얘는, 어, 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네, 이렇게 되는 줄리아 철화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조금 전에 줄리아 철화를 소개시켜 드렸죠. 이 아이는 줄리아나 핑크. 줄리아나 핑크가 빨갛게 물이 들고요. 요렇게 요런 데 사이사이가 뭐 화이트팜 그런 애들하고 좀 흡사하게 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쌩얼도 여기 달렸고요. 이렇게 줄리아나 핑크는 정수리에 또 피멍같이 물이 드는 것이 특징이죠. 네, 요 아이는 음, 사이즈를 좀 보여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앞뒤로 해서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아, 이 아이도 몇 아이 있어요. 다른 곳에. 그러니까 문의해 주시면 다른 아이 사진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줄리아, 줄리아나 핑크 철화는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줄리아나 핑크 철화였습니다. 네, 저희 집에 할로윈, 뭐 캐시미어 어지간한 애들은 다 있어요. 그리고, 어, 없는 애 빼고 다 있어요. <laughs> 그런데 오늘은, 아, 시간 관계상, 아, 저, 여러분이 잘 못 보셨던, 못 보셨을 것 같은 그런 아이를 몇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는 부용철화 아시죠? 부용철화는 빨갛게 물이 드는데 이 아이는 화부용이에요. 화부용이라고 약간 그레이톤 비슷하게 물이 들어도 그게 밑에 베이스로 깔려서 그렇게 크는 아이랍니다. 얘 느낌은 만져봐서 육 느낌은 똑같아요. 그런데 이 아이는 또 다르답니다. 요 아이 화부용철화 여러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앞뒤로는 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런 화부형 철화가 네, 이렇게 철화가 네, 그냥 부형 철화하고는 달라요. 밑에 하얀 못돼서 죄송합니다. 네, 이런 화부형 철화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삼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예뻐하는 이 아이가 바로 엔시노 철화인데요. 이 아이는 좀 작은 사이즈가 조금 착하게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큰 사이즈가 예쁘고 너무 앉은 수형이 예뻐서 얘를 데리고 왔는데요. 얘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양옆으로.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거의 둥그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속, 속에 여런 데를 보면은 완전 판, 저기 목질화가 완전히 돼서 아주 예쁘고요. 얘가 발그레하니 발갛게 이렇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런 아이는 엔시노 철화 사만 오천 원에 저희 판매를 했거든요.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시노 철화였습니다. 자, 좀 전에 그 보여드렸던 빅레드 철화 있죠. 얘가 빨간 라인도 있지만 하얀 라인도 이렇게, 어, 이렇게 섞여가면서 문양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죠. 예, 이렇게 생겼답니다. 굉장히 튼실하고요. 어, 수형도 예쁘답니다. 그런데 가격도 착해요. 요런 아이가 있고요. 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가 빅레드 철화. 어, 빨갛게, 새빨갛게, 더 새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랍니다. 여기 사이즈가 좀 큰 아이도 있어요. 볼까요? 십팔 센티미터. 얘는 둥그렇게 또 앉아 있습니다. 빅레드 철화. 얘는 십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팔 센티미터. 대체적으로 요런 사이즈 돼 있고요. 아, 예뻐요. 얘네들이 색깔이 첫째로 예쁘고, 그리고 이 라인이 오묘한 빛을 내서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어, 빅레드 철화 제게 많아서 착하게 드립니다. <laughs> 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으로 흑법사 철화를 소개시켜 드리고 갈게요. 이 아이는 이렇게 수형이, 네, 완전 판으로 이렇게 돼 있죠. 아주 멋지게. 한쪽에는 또 이런 식으로 위에 상단은 이렇게 예쁘게 엮여 있는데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얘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금, 금세력을 물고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퍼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근데 요 흑법사 철화가요, 아, 조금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전에 있던 애들 착하게도 많이 팔았는데, 아, 그러고 나서 새로 올려니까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예쁜 애들이 특히 삼십 센티미터, 어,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키가 사십삼 센티미터 요렇게 생겼어요. 흑법사 철화가. 그런데 이 아이가 이렇게 금세력을 물고 나오니 더 많이 나오면 가격은 부르는 게 값이겠죠. 그러나 제가 가져온 가격 금액대에서 좀 착하게 여러분에게 드려도 이 아이는 칠만 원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옆에서 옆으로는요, 아, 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렇게 폭으로는 십칠 센티미터 되고 위로는 사십삼 센티미터 되는 이 아이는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흑법사 철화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 오늘은 철화의 변신은 무죄라는 제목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아, 어떠셨나요? 그래도 부족한 게 참 많죠? 이렇게 부족함이 많은 예송다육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아, 구독자도, 아, 힘들게 힘들게 왔지만 처음에 한 명일 때도 두 명일 때도 또 백 명일 때도 너무 설레고 떨렸답니다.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어, 달려보겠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천 명 기념, 어, 이벤트를 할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작은아마 선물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많이 다 남겨주시는 분을 추첨을 해서, 어, 여러분에게 작은 선물을 보내드릴까 합니다. 다음에 구체적인, 어, 이벤트 계획을 다시 한번 공지하도록 할게요. 어, 행복한 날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